홍지윤이 네티즌상에서 박서진의 점수를 극찬했다. 홍지윤이 박서진에 대해 한 말, 팬들을 뿌듯하게 만든 말은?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등록, 채널 월간 멤버십 가입, 영상 좋아요를 눌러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명 트로트 가수 홍지윤이 지난 4월 네티즌상 605표에서 최우수 남자 가수 부문을 수상하며 큰 감동과 감탄을 표했습니다. 투표자 중 박서진이 모든 사람을 제치고 1위에 랭크된 것은 정말 감탄할 만한 일이다. 대화 도중 홍지윤은 박서진에 대한 존경심과 존경심을 서슴지 않았다. 그는 네티즌상과 같은 권위 있는 상에서 1위를 차지한 것은 박서진의 재능을 인정받은 것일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 경력에 대한 헌신과 끊임없는 노력의 증거라고 강조했다. 홍지윤도 박서진의 성공을 분석하고 평가했다. 그는 박서진의 높은 성취는 뛰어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예술에 대한 노력과 인내, 열정에서 비롯된다고 믿습니다. 박서진은 다채로운 퍼포먼스 스타일과 다양한 음악 장르에 유연하게 적응하는 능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홍지윤은 이에 그치지 않고 박서진이 한국 연예계 전반에 끼치는 영향력이 크다고도 강조했다. 그는 젊은 예술가들에게는 아이콘이자 영감을 주는 존재이지만 다른 가수들에게는 만만찮은 상대이기도 하다. 박서진의 성공은 자신의 성공은 물론 팬 커뮤니티 전체와 한국 연예계의 성공이기도 하다. 마지막으로 홍지윤은 박서진에 대한 칭찬과 진심 어린 축하를 전하며 인터뷰를 마무리했다. 그는 계속해서 고품질의 음악 제품을 선보이고 국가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풍요롭게 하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는 박서진에 대한 홍지윤의 존경과 동경, 그리고 그가 이룩한 성공을 보여준다.